네, 이번에는 공튀기기를 이용해서 모션 그래픽을 표현할 때 필요한 방법 두 번째로 해볼 건데요. 우선 이렇게 포지션 키를 찍어줬으니까 그 두 번째로 해야 될 건 모션 path를 수정해줘야 되는 겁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공이 이렇게 위아래로 흐느적 흐느적 거리면서 이상하게 흘러갑니다. 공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내려갔다가 타원으로 튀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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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의 움직임으로 표현이 돼야 되는데요. 모션 그래픽을 수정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keyframe에 hand tool을 수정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 hand tool에 없애는 방법은 pen tool을 선택한 상태에서 Alt 누르고 hand tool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원이 튀길 때는 밑에서 튀기면서 위아래로 꺾이면서 튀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아랫부분에 공이 튀기는 순간에는 hand tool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pen tool로 모두 지워주시고, 그 다음에 다시 선택 tool로 돌아와서 여기 위에 있는 이 hand tool을 수정을 해주면서 공이 튀기는 그 흐름의 방향을, 움직임을 좀 자연스럽게 수정을 해줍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모션 path를 다 수정해 줬으면은 공이 아까보다는 좀 튀기는 듯한 형태의 그런 식의 움직임으로 바뀌었습니다.